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보내신 광야의 학교를 통과해야 됩니다. 모세는 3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1기는 바로의 궁중에서 40년, 그 당대에 애굽의 이집트의 모든 문화와 학문을 다 연마했습니다. 또 40년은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양떼를 치면서 정말 광야의 학교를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또 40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의 길로 인도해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까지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하나님이 쓰실 때는 광야의 학교를 통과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버려진 땅이지요. 그런데 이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놀랍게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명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광야를 미드바르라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나바르, 다바르, 그리고 지성소를 드바르라고 합니다. 같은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광야의 학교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우는가? 세 가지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첫째는 낮추시고 시험하기 위해서 광야의 학교를 통과하게 하십니다. 광야를 통과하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광야를 통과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십니다. 정말 나를 신뢰하느냐, 정말 나의 인도를 받느냐 시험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내가 인생에 살아감에 있어서 의식주로 사는 게 아니다는 겁니다. 광야를 통과하면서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사는구나, 하나님 한 분으로 내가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낮추시고 시험해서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광야를 통과하신 이유는 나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낮추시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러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의 광야를 통과할 때 잘 통과해야 됩니다. 외롭기도 하고 참 답답하기도 하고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까 정말 고민스럽습니다. 그런 가운데 광야의 학교를 통과해야 됩니다. 저도 돌이켜보면 젊은 시절 하나님이 나를 광야의 학교로, 우리의 가정을 광야의 학교로, 우리 대흥교회를 광야의 학교로 통과하게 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참 힘들었어요. 그러나 저는 말씀을 붙잡았어요. 사람이 젊어서 멍에를 매는 것이 좋사오니, 예레미야 애가 3장 말씀, 사람이 젊어서 멍에를 매는 것이 좋사, 멍에를 매야 되었구나. 고난을 즐겨야 되었구나. 그런데도 정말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광야의 학교를 통과했습니다. 그 광야의 학교를 통과했기 때문에 정말 낮은 자의 마음, 가난한 자의 마음, 병든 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것만 이야기해도 또 몇 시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저 자신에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잡초와 같이 짓밟히고 그러면서도 다시 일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가진 돈은 없고 미래가 막막하고 그런 가운데서 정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것이 내게는 실력이었습니다. 그것이 내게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광야의 학교를 통과할 때는 그 가운데 여러분 즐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동행하면 그 즐거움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쓰시는 사람은 반드시 광야의 학교를 통과하게 하십니다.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잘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이들 어릴 때부터 광야의 학교를 통과하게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만나는 불체험을 해야 됩니다. 오늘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인데 내용은 여러분 금방 또 읽었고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때가 될 때 모세를 만나 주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처참하고 힘들 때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신비한 불체험을 하게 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부터 나오는 불꽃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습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모세에게 귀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쓰임 받기 위해서는 불체험을 해야 됩니다.
신약시대는 성령의 불체험을 해야 됩니다. 불체험을 하는 자를 하나님이 쓰십니다. 인간의 모든 조건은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좋은 학교 나왔기 때문에 내가 쓰임 받는다? 아니요. 내가 돈을 많이 가져서 쓰임 받는다? 아니요. 가정의 배경이 좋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 아니요. 그거는 부수적인 것들이에요. 결국에는 내가 하나님 만난 불체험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간절한 소망은 우리 아이들 세상에 더러운 불체험을 하기 전에 성령의 거룩한 불체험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 불체험을 하게 되어지면 세속의 더러운 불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기도시키는 겁니다. 왜? 불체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떨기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을 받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신발을 벗게 하는 이유는 모세에게 거룩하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입니다. 조상들이 만난 하나님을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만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조상들이 섬겼던 그 하나님인 것을 계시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모세처럼 불체험을 해야 됩니다. 불체험하고 나면 내 더러운 신발을 벗습니다. 내 모든 고난을 포기합니다. 성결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배웠고 너무나 영광스러워 내 얼굴을 가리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만나는 불체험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체험입니다. 경험한 자만이 아는 체험인 것입니다. 이 불체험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흥교회 큰 사역을 감당하기 전에 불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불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미라클 컨퍼런스 성전 건축하기 전에 온 교회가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 없이 사명 감당할 수 없습니다. 교회 크게 지었다고 됩니까? 교회 유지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데, 이번에도 변압기가 터져버리니까 돈이 850만 원가 들더라고요. 교회 크게 지어보세요. 더 유지비가 얼마나 많이 드는데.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불체험이 있어야 돼요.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낼 수 있는 거룩한 불이 있어야 됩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변화시키는 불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 제대로 교육하기를 원합니까? 불체험을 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사도행전 1장 5절에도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는 몇 날이부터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불세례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대로 오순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을 쓰게 되었을 때 오순절 날에 성령의 불이 마가 다락방에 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오순절에 성령의 불이 임함으로 신약교회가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그 불이 세계에 퍼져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후에 우리가 아는 대로 1904년에 원산에 일어났던 부흥의 불길, 1907년에 평양에 일어났던 부흥의 불길, 그 불이 우리 민족을 미개한 가운데서 살려냈습니다. 그 불이 마을 마을마다 교회가 들어서게 했습니다. 그 불이 일제강점기를 이겨냈습니다. 그 불이 6.25 사변을 이겨냈다는 사실입니다. 그 불이 오늘날 근대화를 이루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불이 가정을 깨웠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불이 중요합니다. 그래도 불을 안 받아요? 사망이 없어요. 세상에 이것저것 다 정치하려 하지 말고 가장 먼저 여러분 불체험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에 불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대형교회 미래 꿈이 많죠. 꿈이 크지요. 이거 다 하나같이 동일한 것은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됩니다. 불로 사역을 임합니다. 이 불이 없으면 아무리 교회 건축해놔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돈만 들지.
한 명 한 명이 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건축에 사명이 있지만 그거에 앞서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됩니다. 불을 받아야 거룩한 영적인 용광로가 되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 그 성령의 불에 녹아질 거 아닙니까? 변화될 거 아닙니까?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불이 임해야 됩니다. 찬양에도 불이 임해야 됩니다. 우리의 성교에도 불이 임해야 됩니다. 이 불이 없이 하면 늘 괴로운 거예요. 기도도 고행이에요. 예배도 고행이고 내가 뭔가 하나님 섬기는 것도 고행이에요. 고행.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붙어야 돼요. 우리의 가정에 성령의 불이 붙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우리 민족에 성령의 불이 붙어야 됩니다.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불이 없으면 타성해졌습니다. 습관해졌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교회 나오고 기도에 나오고. 그러나 불이 꺼져버리면 힘이 없어요. 감동이 없어요. 세상을 못 이겨요. 죄를 못 이겨내는 거예요. 내 타락한 육의 본능이 올라오는 걸 이길 수가 없어요. 왜 기도합니까? 이 성령의 불을 받기 위해서. 대흥교회 다시 이 거룩한 불에 대한 사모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레미야도 사명을 감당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레미야 20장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하나님 말씀을 안 전하려고 그렇게 했을 때 내 마음이 답답하고 불붙는 것 같아서 사무치며 견딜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거룩한 불이 우리 안에 붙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목회하면 할수록 이것밖에 없다는 생각이 절박하게 됩니다. 성도들을 바라봐도 다음 세대로 바라봐도 이 성령의 불에 안 붙으면 육의 본능대로 사는 겁니다. 특별히 청소년기에 육체가 가장 왕성하게 올라올 때인데, 세상의 욕구가 가장 왕성하게 올라올 때인데, 이 불을, 세상의 불을 어떻게 이겨냅니까? 성령의 불 외에는 없어요. 바로 깨달으셔야 돼요.
한태수 목사님이 구원 제자 사명이라는 책을 제게 선물해서 오래전인데 서론 부분에 이런 감동적인 글이 나옵니다. 아프리카 동부 케냐와 탄자니아 지역을 가다 보면 마사이족을 만납니다. 저도 마사이족을 보았지요. 마사이족은 짐승의 똥으로 집을 짓고 양과 염소를 치면서 사는 족속입니다. 붉은 옷을 입습니다. 키가 굉장히 큽니다. 사자를 잡아 입을 찢기도 하고 호전적인 전사들입니다. 그것을 인상적인 것은 불을 붙이는 장면입니다. 나무 널판지에 조그만 홈을 팝니다. 그리고 아주 딱딱한 막대기로 장정 3명이 그 홈에다가 비벼댑니다. 힘들게 비벼대면 불씨가 나옵니다. 그 불씨를 마른 잎이나 마른 코끼리 똥에 붙여 그 불을 각 집으로 가지고 돌아갑니다. 이 장면을 바라보면서 아, 이것이 교회구나. 교회에 불이 있어서 각 가정마다 여러분은 그 불을 가지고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에 불을 붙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이 있어야 짐승을 잡아 구워 먹을 수 있고 밤에는 난방 역할로 사용할 수가 있고 모기를 쫓아낼 수 있고 맹수들의 위험을 막아줄 수 있다는 거예요. 불이 없으면 맹수들이 노렸다가 키우고 있는 짐승을 잡아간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슴이 식어진 것은 끝장입니다. 마귀의 밥이 될 수 있습니다. 불이 없이는 비행기가 뜰 수가 없고 증기기관차가 움직이지 아니합니다. 인공위성이 발사가 안 됩니다. 마음속의 열정이 식어지면 껍데기만 남습니다. 혹시 이런 분은 없습니까? 교회의 기도의 불, 성령의 불, 헌신의 불, 전도의 불이 꺼지면 마귀의 무도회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귀의 장난에 교회가 놀아납니다. 가정이 놀아납니다. 불 있는 교회에 들어가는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치게 됩니다. 아, 여기는 불이 있구나. 여기 못 살겠구나.
이 불이 있어야 돼요. 이 불이 강력하게 붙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기계들은 다 불로 움직입니다. 우리가 음식 다 불 가지고 해먹지 않습니까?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는 내 안에 하나님의 불이 붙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붙었는데 꺼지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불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붙을 때 내 인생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허합니까? 자꾸만 뭔가 먹고 싶습니까? 뭔데 자꾸만 어디 가고 싶습니까? 뭔가 돈을 좀 더 벌어야 됩니까? 그거는 영적으로 보면 내가 지금 영적으로 허하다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 돈 더 벌었다고 만족이 될 것 같아요? 좋은 음식 먹는다고 만족이 될 것 같아요? 좋은 데 가서 쉬면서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착각이야. 해보세요. 다 지칩니다. 더 지쳐야 돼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교회에서 제대로 불같은 성령에 임하는 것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리다가 경험하고 기도하다가 경험하고 내가 찬송하다가 이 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불을 경험해 보세요. 세상 것들이 시시하게 보입니다. 다시 하나님을 통해서 이 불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참된 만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불을 경험합시다. 꺼지지 않은 불을 경험합시다. 이 불로 사명을 감당하고 이 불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 정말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그것 가지고 뻐기거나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유일하게 안타깝게 여기고 탄식하는 건 내게 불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게 불이 없다는 겁니다. 주여, 내게 불 주시옵소서. 주여, 내게 이 거룩한 하나님의 불 열정을 주시옵소서. 거기에 대한 목마름을 가지십시오. 다 살아납니다. 진정한 위로를 받습니다. 진정한 만족이 됩니다. 행복이 여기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불을 경험해야 됩니다. 아멘.
대흥교회 더 불 붙어야 돼요. 더 불 받아야 돼요. 이 놀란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밖에 영혼을 살릴 길은 없어요. 이것밖에 사명을 감당하는 길이 없다는 걸 알고 이 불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불에 대한 말씀을 했습니다. 지난주에는 광야의 학교를 통과.